이천이십일 년 구월 일일 이슈체크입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대유행 확산세가 수그러들지 않고 있는 가운데 전국 보건의료산업노동조합이 내일부터 총파업을 예고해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쟁점은 무엇인지 이슈체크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심재민 기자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보건의료 노조 측과 정부의 마지막 협상이 결렬되면 내일 총파업이 진행되는데요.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좀 무섭기 때문에 우려가 굉장히 큽니다. 어떤 병원들이 파업에 참여할 예정입니까?
네, 정부는 보건의료노조 백삼십칠 개 사업장 중 파업 참여 의료기관을 백네 개로 파악했습니다. 이들 사업장 대부분이 대형 병원이자 감염병 전담 치료병원으로 백네 개 중 선별진료소는 민간에서 운영하는 전국 선별진료소 삼백육십팔 개의 십일 점 구 퍼센트인 칠십오 개입니다. 노조 측이 파업을 강행하더라도 필수 인력이 근무하는 중환자실, 수술실, 응급실은 정상 가동되지만 코로나십구 치료 일반 병상과 외래 진료 등의 차질이 우려됩니다.
네, 확산세가 무서운 코로나십구 진료에 좀 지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네요. 대체 어떤 부분 때문에 또 무엇 때문에 이렇게 파업까지 이야기가 나온 거죠?
내일을 정부와 노동계에 따르면 노조가 내세운 팔 대 핵심 요구사항 스물두 개 세부 과제 중 열일곱 개 과제에 대해서는 노종 간의 의견 접근이 이뤄진 상태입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치료병원 인력 기준 마련, 간호사 일 인당 환자 수 법제화, 칠십 개 중진료 권별 공공의료 확충, 교육전담 간호사 지원 확대, 야간 간호료 지원 확대 등 다섯 개 주요 쟁점에 대해서는 합의하지 못한 상태인데요. 노조와 정부는 파업 전 마지막 교섭을 진행할 예정이지만 핵심적인 요구사항을 두고 절충점을 찾을 수 있을지는 불확실합니다.
네, 극적으로 합의가 이루어져서 우려되는 파업이 좀 진행되지 않아야 할 텐데요. 특히 합의가 어려운 쟁점은 어떤 부분인가요?
네, 우선 노조는 코로나십구 의료 인력에 대해 환자 대 간호사 비율을 최중증 일 대 이, 경증 육 대 일 등으로 정해 의료 인력의 번아웃을 막아야 한다고 요구했습니다. 또한 간호사 한 명당 환자 수 역시 미국 오 대 일, 일본 칠 대 일과 같이 양질의 간호 서비스를 위해 인력의 부담을 낮추는 의료 인력의 전면 확충을 요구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정부는 상급 종합병원으로의 인력 쏠림 등 부작용이 염려되고 재원과 시간이 부족한 만큼 향후 시간을 두고 도입하자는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아울러 또 교육전담 간호사 지원 확대, 야간 간호료 지원 확대 등 역시 재원 등을 마련할 수 없어 정부는 곤란을 표하고 있습니다.
네, 현재까지 보건의료 노조와 정부의 입장 어떻습니까?
네, 보건의료노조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의료 현장에서 인력 부족 상황이 심각해 공공의료체계 붕괴를 막기 위해 파업을 결정한 것이라는 입장입니다.
노조 관계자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따른 비상시국인 점을 고려해 구멍난 인력 부족 상황에서 겨우겨우 일 년 반을 버틴 것이라며 이대로라면 연말이면 의료체계가 붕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어차피 무너질 거라면 파업이라도 해서 바로 잡아보자는 절박한 심정이라며 정부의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보건의료노조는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인한 어려움을 호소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에 대해서 정부의 입장은 어떻습니까?
보건복지부는 노조 측 요구사항 대부분이 대규모 재정의 지속적인 투입이 필요하지만 기획재정부로부터 예산 배정을 확약받지 않은 만큼 섣부르게 합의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으니까 노조 측은 홍남기 경제부총리와 면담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업이 현실화되면 의료 붕괴 사태가 발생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까지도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중환자 수술 및 치료 이런 것들에 대한 궁금한 점이 좀 있는데 이것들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중환자 치료, 응급의료, 수술, 분만, 투석 등의 업무 종사자는 파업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상 병원 사업은 쟁의 행위가 제한되는 필수 공익사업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약 일 년 팔 개월 이상 계속되고 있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의료 현장의 노동 강도는 한계치에 이른 만큼 설상가상으로 파업 사태가 장기화된다면 일선 의료 현장의 부담은 더욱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환자들의 피해로 이어지게 되죠.
양측은 총파업 전 마지막 교섭을 진행합니다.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일 파업이 진행되는데요. 이 년 가까이 이어지고 있는 코로나십구 사태, 의료 현장의 노동 강도가 최고조에 이르고 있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노조 측과 정부의 협상이 원만하게 이루어져서 파업 장기화 등의 우려가 현실이 되지 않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이슈체크였습니다.